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테슬라 모델 Y에 껴서 나오는 콘티넨탈 타이어 255 45 19 두 짝입니다. 얘네 같은 경우 저 안에 보면 스폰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. 전기차 전용으로 나와서 소음 방지를 위해 스폰지가 들어가서 나온 타이어고요. 트레드 상태는 뭐 중고치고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트레드 상태 괜찮죠? 이렇게 보시면 충분히 타실 수 있는 타이어라고 생각이 됩니다. 프로컨택, 그 다음에 RX고요. 그 다음에 콘티넨탈 프로컨택 RX 사이즈는 25, 45, 19입니다. 그 다음에 생산연도는 보자, 어디 갔나? 어? 내가 못 찾는 건가? 아까 20, 여기 있네. 21년 7번째 주에 나온 생산품입니다. 이 친구도 여기 보면 여기 테슬라 OEM이라고 적혀 있죠. TO. 아무튼 뭐 같은 차에서 나왔은 거니까 뭐 21년 자꾸 뒤집고. 아무튼 야, 제가 요새 살이 많이 쪄가지고 숨을 많이 찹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7만원씩 해서 두 개 14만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택배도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